안녕하세요. 운동하는엄마 임꾸입니다. 화덕을 만들고 싶어서 안 쓰는 주전자 리폼했는데 진작에 만들었었는데 영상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이제야 업로드합니다. 숯불 피우는 건 태어나서 처음 해봤습니다. 저는 구워주는 고기나 먹어봤지 숯에 불 댕겨서 직접 할 일이 없었지요. 그런데 이제는 불도 댕겨서 숯 피웁니다. 처음엔 조금 쫄았는데 나는 아줌마다 깡이 다르다.
화덕 같은 걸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숨구멍이 없어가지고 더 위로 올리고 구멍을 뚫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스댕 주전자에 구멍을 뚫고자 뻘짓을 계속 돌로 쳐서 좀 찌그러뜨려서 해보려고, 송곳을 긁어서 기스를 내서 해보려고 드릴로 하는데 안 뚫리는 거예요. 인두기를 가져와서 지져봤지만 끄떡도 없고, 아나 포기해야 되나? 돈 주고 그냥 하나 살까? 애기 둘 키우니까 소비의 포커스가 아이들에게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거 아닌 이상 그냥 있는 걸로 대체하자 주의인데 쓰레기도 줄이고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고 나름 우아한 궁상이라며 의미 부여를 그렇게 그냥 힘으로 해댔더니 뚫렸어요.
구멍을
하하하하. 나이스. 그냥 이 악물고 힘을 주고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했더니 됐어요.
뚫었습니다. 이렇게 연기 구멍을 뚫고 여기도 구멍이기 때문에 여기로 연기가 나가겠죠?
별것도 아닌 걸 심장 쫄깃하게 만들어요. 비온 다음날 바람이 많이 불어서 테라스에 있는 선반이 무너지고 그 위에 올려둔 페인트가 쏟아지고 영혼 털리는 일이지만 그냥 묵묵히 사건 수습으로 해야 할 일이 태산이기 때문에 감정에 빠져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무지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누구를 탓하리야. 다신 테라스에 무언가를 두지 않으리라. 무소유, 무소유, 미니멀 라이프. 나는 그걸 원하는데 수습하고 다시 화덕 구멍 뚫기에 전념을, 자신감을 갖고 구멍을 뚫어댔습니다. 드릴은 뭔가 멋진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사용할 줄 안다는 게 기술을 배워야 하나 싶기도 하고 취향 저격입니다. 상상했던 모양 그대로 구멍을 다 뚫고 혼자 좋아라. 존재감 상실해가는 주전자에 새로운 역할이 주어지고 오늘 밤 뜨거운 화덕으로 다시 태어나리라. 자갈들로 로드를 만들었어요. 텃밭 테두리도 만들고 둘째 낳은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안고 일하고 있는 건 육아로 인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첫째한테 잔소리 많이 하고 큰소리 치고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지도 못하고 힘들다 말해봤자 내가 선택해서 애기 낳은 건데 제가 감당해야죠. 마당에서 흙 만지고 돌 만지고 텃밭 가꾸고 에너지를 쓰니까 생각도 심플해지고 첫째도 밖에서 잘 놀고 둘째도 잘 자고 운동하니까 모유도 잘 돌고 퇴근하고 돌아온 신랑이랑 고기 구워 먹으면서 오붓한 시간도 보내고 이뻐지고 있는 집 보면서 육아도 하고 집도 관리하고 생각도 실현하고 오롯이 육아에만 찌들어 사는 삶이 아니길 바라면서 하루하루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숯에 초벌 구이를 하고 중고나라에서 9,000원 주고 산 불판에 옮겨 찹찹.
와,
맛집이 따로 없어요.
9,000원 행복이야. 9,000원 주고 샀는데. 우와, 맛있겠다.
불멍이 하고 싶었어요. 불멍 타임.
썩은 스댕 테이블을 가져왔어요. 그래도 밑판도 괜찮고 닦아서 한번 해보려고요.
가스레인지까지 되는 거 찾느라 고생했는데 3만원에 득템을.
파이팅!
전원주택은 봄, 여름, 가을을 누려야 하기 때문에 바베큐 테이블을 구입하려다가 애들 장난감도 많아서 효율적인 테이블을 고민하고 또 요즘은 레트로 유행이기에 또 의미부여를 하면서 고생길을 선택했습니다. 밖에서 비 맞고 눈 맞고 거의 아사 직전인 것 같은데 씻고 닦고 소독하고 애정 팍팍 주면서 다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 테이블에 앉아서 제 주변 많은 사람들이 웃고 배부르고 즐거웠으면 좋겠소. 애들 데리고 어디 갈 수도 없으니 점점 집을 식당 겸 포차로 만들고 있다는 생각이. 결혼 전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빡시게 일하고 금요일 밤부터 달렸는데 주말 신나게 놀고 다시 월요일 일에 매진하고. 근데 육아는 퇴근이 없으니 짬짬이 즐거운 일들을 만들어대야 정신병 안 걸리고 건강하게 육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세팅까지 고생길이어도 세팅해 놓으면 놀이터 되니 즐겁자! 인생 짧은데 웃자 웃자 웃자짜! 긁지 않은 복권 마냥 조금 고생했어도 뿌듯하고 돈 벌었다! 신명나게 놀아봅시다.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쥐포를 구워 먹고 싶었습니다. 주방에는 인덕션을 쓰고 있어서 쥐포 굽기가 힘들었는데 이젠 언제든지 쥐포를 구워 먹을 수 있다는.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너무 아날로그 방식보다는 적절하게 믹스해서 편리하면서 감성 자극하는 방법을 선택해야겠다 싶어서 이 스댕 테이블을 구입했어요.
고기는 1차로 숯으로 초벌하고 2차로 버너에서 기름 빼서 구워 먹는 걸로. 그리고 냉동 삼겹살도 여기서 먹으면 겁나게 맛있어요. 꾸뚜밤이라고 제 가게 이름을. 임꾸의 뜨거운 밤. 그래서 꾸뚜밤. 크크크크크. 음악 들으면서 입맛도 없는데 막걸리 한 사발에 쥐포 씹으면서 와 스트레스 찢었다. 키키키. 애기 낳고 진정한 술 맛을 알게 된 것 같아요. 개인 트레이너로 일할 때 애기 낳고 엄마도 운동하러 와서 애기 재우고 밤 12시에 맥주 마셨어요. 이러면 엄청 혼내면서 운동 빡시게 돌렸는데 사죄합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또르. 다들 살려고 먹는 거였다는 걸 늦게 알았다는. 뱃살을 보고도 맥주를 들이키는 심정을 너는 아는가. 위로를 해주면서 운동시켜드릴걸. 잔인한 임트. 무튼 수유 중이지만 한 턴 분유 먹이고 한 장 깔짝했어요. 아주 가끔씩 가끔씩만 먹는 걸로 마무리를. 스댕테이블 사길 잘했어. 혼술이 이렇게 맛있으면 웃자. 아침 출근 전 닭곰탕 한 냄비 끓여서 내 식구 단란하게 뭘 먹든지 밖에서 먹으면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왜 기침이야?
오이랑 비트로 피클 만들어서 찹찹.
주워서 많이 먹으면
소소한 일상의 즐거움은 내 손안에 있소이당. 저녁은 냉동 삼겹살 와마. 애기들은 거실에서 잘 놀고 여기가 천국인가. 인생에서 늘 행복할 수는 없지만 순간순간 소소한 행복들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스댕테이블 구입 때 서비스로 받은 주전자에 차 끓여서 새소리 들으며 호로록.
안녕하세요. 주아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